쇼핑카트를 끌며 이것저것 제품을 비교하는 사람들, 얼핏 대형마트처럼 보이는데요. 이곳은 지난달 십일 일 문을 연 경기도 성남시의 한 창고형 약국입니다. 평일 주말 상관없이 약 쇼핑을 하러 나온 이들로 북적인다고 하는데요. 이 창고형 약국은 국내 약사법에 따라 약사가 개설한 정식 약국인데요. 소비자는 마트처럼 원하는 제품을 카트에 담고 계산대로 가져가기만 하면 돼요. 감기약, 소화제, 두통약 같은 일반 의약품, 각종 건강기능식품, 반려동물 의약품까지 이천오백여 종의 의약품을 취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산대에서 계산을 돕는 직원들도 약사인데다 매장 곳곳에 상주하고 있는 약사들에게 복약 지도와 상담도 언제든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창고형 약국의 가장 큰 매력은 가격입니다. 일반 약국에서 만 원에 살 수 있는 타이레놀은 여기선 칠천 원에 살 수 있고 아이들이 즐겨 먹는 영양제도 팔천 원 정도 더 저렴합니다. 그러다 보니 합리적인 가격과 폭넓은 선택권으로 소비자들의 입소문을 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약사업계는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한약사회는 창고형 약국이 약국의 공공성을 훼손하고 약사의 전문성을 위협한다는 주장인데요. 의약품 유통 질서를 왜곡하고 충동 구매를 조장해 약물 오남용 위험을 높인다는 거죠. 또 의약품을 구매하는 과정에서 약사의 역할이 줄어들면서 결국 약사가 약국 계산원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어요. 사실 이번과 유사한 일은 이전에도 있었는데요. 올해 삼월에 다이소가 삼천 원짜리 저가 영양제를 선보이면서 다이소 건기식 열풍을 불러일으켰었죠. 당시 약사회는 약국 제품이 비싸 보이게 만든다며 반발했고 결국 공급사 중 하나인 일양약품은 닷새 만에 판매를 철회하기도 했는데요. 편의점에서 상비약을 구입하고 영양제도 하루 만에 온라인을 통해 배송받는 시대, 소비자들의 편의와 약사의 전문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논의는 계속될 것 같네요. 이번 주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린다고 해요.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